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재단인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왔어요. 항상 얘기하지만, 79페이지 할 거죠? 선생님이 79페이지 왼쪽 3번까지 풀겠고요. 오른쪽은 뭐 내일 하도록 하겠고, 몇 쪽 남았냐, 지금? 자, 오늘 일주일 정도면 끝날 것 같네요. 자, 파이팅 합시다. 자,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힘들어도 그냥 노력하는 모습 그 하나가 여러분들 바꿔갈 겁니다. 앞으로 인생의 많은 것들을. 자, 어쨌든 또 이것저것 잔소리 죄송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79페이지 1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79페이지 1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ABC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서로 다른 삼각형의 개수는 ABC가요. 삼각형의 이제 세 변의 길이랍니다. 세 변의 길인데 서로 다른 삼각형의 개수는 당연히 ABC는 자연수일 거고 서로 다른 이제 삼각형의 개수는 가나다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네요. 가는, 나는, 다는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삼각형이니까 뭐 ABC는 자연수이다. 뭐 이건 특별한 거 아닌 것 같고, 가조건은 세 변의 길이라고 했으니까 자연수이다. 아, 뭐 당연하게 이제 우리가 물론 자연수가 아닐 수도 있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2.5 또는 뭐 선분의 길이가 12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뭐 할 수도 있지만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특별한 얘기가 없으면 우리가 이제 삼각형의 길이 자연수로 다 주어지잖아요. 어쨌든 정확히 얘기하면 뭐 ABC는 양수다. 양수 중에서도 자연수로 줄여준 거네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볼게요. 아, 의미가 크게 없다는 얘기지 의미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자, A equal B equal A, B, C 이렇게 주어졌네요. 이제 가장 긴 변의 길이가 이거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일단 요거가 주어졌다는 건 우리가 중학교 1학년 교육과정에 있는 삼각형의 성립 조건을 적어주라는 얘기죠. 요 조건은 지금 B 플러스 C가 이제 A보다 크다. 요 조건이 같이 주어진 거라고 보셔야겠습니다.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은 거니까 이걸 하나가 주어진 게 아니고 두 개 주어진다고 생각해야겠어요. 하나가 더 주어졌다고 봐야겠네요. 왜 더 주어졌다고 봐야 되냐면 이런 형태에서 A equal B equal 이제 C 이렇게 돼 있으면요, A가 가장 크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런 것도 이제 눈치상 알 수 있어야 돼요. 어떤 거냐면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보다 크거나 같죠. 뭐 둘 중에 하나만 성립하면 되니까. 뭐 A는 이제 B보다 크거나 같죠. 또 A는 C보다 크거나 같죠. 이런 게 지금 성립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 이제 자꾸 나오게 되면 도형에서 기본적으로 이런 느낌도 양변 다 더해버려가지고 3A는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느낌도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식 하나로 보면 안 되겠네. 이거는 가장 뭐 이런 느낌? 문제가 좀 간단할 줄 알았는데 생각할 게 좀 많은 문제였네요. 가장 긴 변 곱하기 3이 가장 긴 변 곱하기 3이 세 변의 길이 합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이 주어졌을 때 3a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보다 크거나 같다. 왜냐면 얘가 3a를 지금 쪼개고 있는 거죠. 이렇게. A는 A와 같은 거고, 그죠? A는 A는 같은 거고, A는 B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A는 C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이런 얘기예요. A는 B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A는 C보다 크거나 같을 거죠. 야이 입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A는 C보다 같을 거고, A는 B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A는 뭐예요? 2A는 이제 당연히 B 플러스 C보다 크거나 같을 거죠. 양변에 A를 더해버리면 이런 형태가 나온다 이거죠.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느낌은 이제 얘기할 수 있어요. A가 A보다 크고 A가 A보다 크다는 얘기. 이런 것들을 조금 제가 적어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느낌도 당연하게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필요하고 안 필요하고를 떠나서 이런 느낌도. 근데 처음에만 삼각형 도형 나오면요, 그냥 그게 외워져 있죠. 가장 긴 변의 길이 곱하기 4면 나머지 세 변의 길이 합보다 크거나 같다. <coughs> 이렇게 선생님은 외워져 있어서 나온 거죠. 어쨌든 아까 지금 국어로 적은 거 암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가장 긴 변이 긴 변 곱하기 3은 나머지 세 변의 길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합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것들. 자, 다는 이제 세 변의 길이 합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세 변의 길이 합이 12로 주어졌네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우리가 분류를 해서 해야 될 건데 A가 1일 때, A가 2일 때, A가 3일 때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건 무리가 있죠. 그리고 A가 1일 땐 되지도 않고 A가 가장 커야 될 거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10일 때 10, 1, 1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B하고 C가 10보다 크지 않을 거니까 또 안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분류를 다 하는 건 옳지 못하고요. 무슨 말이냐면 자기 스스로 A가 10일 때, A가 9일 때, A가 8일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계속 분류하는 거는, 물론 이렇게 해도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예뻐 보이지 않다 이거죠. 그런 걸러내는 과정이. 그런 걸러내는 과정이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여기가 지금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 B 플러스 C가 A보다 크다, 이 말이 좀 재밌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A는 지금 B 플러스 C가 지금 12 마이너스 A예요. 12 마이너스 A. 그래서 지금 A를 A에 대한 부등식으로 가서 A의 범위를 구해버리겠다는 얘기네. 12 마이너스 A가 가버리면, 12 마이너스 A가 이렇게 가버리면, 오케이. 그러면 12는 2a에서 양변을 2로 나누면 A는 6보다 작다 해서 대입할 수 있는 일단 범위가 주어졌어요. A가 6보다 작다. 근데 6보다 작은데 A가 가장 긴 변이니까 여기서 지금 A가 6보다 작다고 해서 또 A 1, 2, 3, 4, 5. A가 1일 때 안 되죠. A가 2일 때 대입하죠. A가 3일 때, A가 4일 때, A가 5일 때 이렇게 해서 분류해서 풀어도 돼요. 그런데 그러지 말고 지금 I가 지금 좋은 거죠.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명백히 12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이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3A는 큰일 나진 않는데 이거 없어도 구할 수는 있어요. 이 식 없어도 구할 수는 있는데, 왜냐면 A를 1, 2, 3, 4, 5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풀면 되니까 1 안 될 거고 2도 안 될 거고 A가 3일 때도 안 될 거고, 3일 때 되려면 이 B 더하기 C가 이제 9가 돼야 되는데 만족시키지 않겠어. B 더하기 C가 9가 돼야 되는데 B 더하기 C가 9가 되려면 이 둘 중에 하나는 3보다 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을 텐데 I가 있으니까 양변을 4로 한번 나눠보면 A가 4보다 크거나 같다. 또 쓸데없는 얘기도 많이 얘기해 준 건데 죄송합니다. 어쨌든 A가 이렇게 범위를 구하는 얘기네요. 이렇게. 그러면 A가 4일 때 이렇게 심플하게 하라는 얘기야. A가 5일 때 이렇게.
그러니까 A가 4일 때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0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0이니까 B 더하기 C가 8이겠죠. 8. 그런데 이제 B가 이제 뭐 이럴 때 B가 1부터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왜냐면 요거잖아요. 요거 지금. 그러니까 B가 클 때부터 하면 되죠. 클 때부터. 클 때인데 A와 같을 때가 맥시멈일 거니까 B가 4일 때부터 하는 거예요. B가 4일 때. 그럼 C도 4이죠. 이렇게. B가 3 해버리면 말도 안 되죠. 왜냐면 C가 5가 돼버릴 거니까 안 되겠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 개. 한 개 심플하게 나왔네요. A가 5일 때는 B가 5일 때 B 플러스가 또 역시 8이니까 B 플러스가 7이니까 B가 5일 때 이렇게 C가 2인 건 상관없죠. 5, 5, 2 아무 문제 없네요. B가 4일 때 C가 3인 것도 상관없네요. 5, 4, 3. 근데 이제 B가 이제 3이 돼버리면 안 되죠. 그러면 C가 4가 돼버릴 거니까 이게 이 조건에 안 맞죠. 이것도 안 되겠네요. 그래서 두 개 나오겠네. 두 개. 두 개에서 한 개에서 세 가지 경우가 나오겠네요. 서로 다른 삼각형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세 개다 이렇게 하면 돼요. 세 개다. A가 4일 때 이런 삼각형 하나, A가 5일 때 B가 5, C가 2인 삼각형 하나, A가 5일 때 B가 4, C가 3인 삼각형 하나. 세 개 되겠습니다. 자, 요 문제는 조금 뭐 크게 어렵진 않은데 뭐 그냥 좀 빨리 풀려면 이제 삼각형의 가장 긴 변, 삼각형 이거예요. 삼각형의 성립 조건이 머릿속에 항상 있는가. 그리고 삼각형의 가장 긴 변의 길이 곱하기 3이 나머지 세 변의 길이에 이제 뭐보다 있는가. 세 변의 길이보다 크거나 같은 것. 그걸 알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삼각형의 성립 조건만 알아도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삼각형의 성립 조건 다 풀 수 있어요. 삼각형의 성립 조건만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그런 느낌 자, 아셔두면 좋겠습니다. 2번. 또 이거 설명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거 또 오래 걸려요. 죄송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A상자에는 1번 공, B상자에는 2번 공, 3번 공, C상자에는 4번 공. 잠깐만요. A상자에 있는데 여기서 이걸 좀 입체를 좀 그릴까요? 대충 그릴게요. 여기 1번 공 있고 여기는 2번 공, 3번 공 있고 여기는 지금 4번 공 있대. 여기 A상자, B상자, C상자 이렇게 돼 있네요. 좀 봅시다. 그런데 각각 한 개씩, 두 개씩, 한 개씩 공을 동시에 꺼낸대요. 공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단 한 개씩 꺼낼 거고, 공이 두 개 있으니까 두 개씩, 한 개씩 꺼낸대요. 아, 동시에, 그러니까 이런 얘기네요. A, B, C 상자에 공 한 개, 1번 공, 2번, 3번, 4번 공 있는데 동시에 이쪽 하나 꺼내고 여기도 두 개 꺼내고 여기도 하나 꺼낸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한다는 얘기네. 동시에 꺼내서 A에서 꺼낸 공은 B로. 잠깐만요. A에서 꺼낸 공은 B로. 오케이, 오케이. A에서 꺼낸 공이 이렇게 B로. B에서 꺼낸 공은 A와 C로. B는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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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느낌이네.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겠다는 얘기네. 이런 느낌이에요. 상자 3개가 있는데 가운데 공 2개가 있고 여기 공 하나, 공 하나가 있는데 동시에 공 하나 올라오고 공 하나 올라오고 공 2개 올라오고 이 공 하나는 한쪽 한쪽은 이게 가운데로 오고 이 공 두 개는 공 두 개는 공 두 개는 공 두 개는 이제 어디로 갈 줄 몰라요. 이 공 두 개는 위로 2번, 3번이 올라오는데 옆으로 가긴 하는데 2번이 A로 가는 건 아니고요. 2번, 3번 중에 이 둘 중에 하나가 A로 가는 거예요. I가 A로 가면 I는 C로 가고 I가 A로 가면 E는 C로 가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네요. 느낌 나오셨죠? 요것을 한 번에 이제 시행으로 보면 돼요. 시행은 시험 삼아 행한다. 이제 확률 얘기할 때 했었죠. 실험해 본다 이거예요. 행한다 이거예요. 실제로 행해 본다. 시험 삼아 행해 본다. 오케이. 그거를 한 번의 시행으로 보자. 이러한 시행을 반복할 때 옳은 것만 보고 일단 이 시행이 조금 재밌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게 이제 처음에 이런 세팅인데 한 번 시행해 볼게요. 한 번 시행하면 어떻게 되면 한 번을 시행하면요. 일단 밖에 있는 녀석은 안으로 들어와야 될 거니까 요 안쪽 편하게 그냥 입체로 안 그릴게요. 1하고 4가 안으로 들어와요. 그죠? 근데 여기가 2일지 3일지는 몰라요. 여기가 2이고 3일 수도 있고 이제 3이고 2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1하고 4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시행했을 때는 항상 요 녀석이 들어오고 2하고 3이 여기 있을지 3하고 2 있을지 몰라요. 두 번째 시행하게 되면 뭐 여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가겠죠. 소용도식으로 가겠죠. 그런데 공통점이 뭐냐면 두 번째 시행했을 때 어쨌든 2번, 3번 이런 식으로 와요. 2번, 3번. 그죠? 예, 안에는 무조건 두 번째 시행했을 때는 2번, 3번은 이렇게 오는 거예요. 2번, 3번. 무조건. 그런데 두 번째 시행했을 때는 얘네가 다시 일로 가야 되니까. 근데 여기가 1번일 수도 있고 여기가 4번일 수도 있고 여기가 4번일 수도 있고 여기가 1번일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 역시도 여기가 1번일 수도 있고 여기가 4번일 수도 있고 여기가 4번일 수도 있고, 아, 여기 1번일 수도 있고 여기가 4번일 수도 있고 여기가 4번일 수도 있고 여기가 1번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게 좀 네 가지 같아 보이는데 네 가지가 아니에요. 그럼 똑같은 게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1, 3, 1, 3, 1, 3, 1, 3. 2, 3, 1, 4 똑같은 게 있네. 야이하고 야이 똑같죠? 두 가지란 얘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받아들이셔야겠네. 이거는 지금 이런 얘기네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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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런 식으로 두 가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예요. 이제 느낌 왔어요? 자, 1, 여기 1번, 공 하나. 여기 여러분들 보는데 공 하나, 이쪽에 공 하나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 지금 선생님이 이제 두 개, 2번, 3번 공이 있고, 여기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예를 들어서 4번 공이 있다고 치면, 지금 첫 번째 시험했을 때 가운데 있는 공이 뚝 들어와서 쭉 가고요. 밖에 있는 공이 안으로 딱 들어와요. 이게 첫 번째 작업이에요. 어쨌든 첫 번째 작업을 하게 되면 밖에 있는 공이 안으로 들어오니까 무조건 1, 3은 홀딩이겠죠. 1번하고 4번은 1번하고 4번은 이렇게 들어가겠죠. 2, 3이 이렇게 반대로 가는 거겠죠. 근데 2, 3이 갈 수도 있고 3이도 갈 수 있으니까 두 개째. 다음번에 또 하면 밖에 있었던 이제 야이 밖에 나갔던 녀석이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2, 3, 이거예요. 야이들이 있다가 어떻게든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지만 뭐 나갔다 들어오고 나갔다 들어오잖아요. 야이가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 들어오는 경우예요. 홀수번 했을 때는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 2, 3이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 두 가지겠죠. 홀수번 했을 땐 2, 3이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 두 가지. 짝수번 했을 때는 1, 4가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는 두 가지. 이걸 하나로 이렇게, 죄송해요. 이렇게 그려야겠네. 이렇게. 하나의 통에 있는 거니까. 하나의 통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해되시죠? 홀수번 했을 때는 1하고 4가 들어와 있는 경우고 나머지 건 나가 있는 경우. 짝수번 했을 때는 다시 2, 3이 들어와 있는 경우 나오는 경우지. 홀수번하도 경우가 두 가지, 짝수번에도 경우도 두 가지 이런 경우네요. 간단한 문제였는데 조금 생각을 잘못, 처음에 좀 잘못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시간이 걸렸네. 간단한 내용이었네요. 이거는. 첫 번부터 이렇게 하지 뭐 이런 상태가 있는데 갔으니까 첫 번째 홀수번 했을 때 1, 4 고정해서 경우 두 가지. 두 번째 짝수번 하면 이제 들어와서 다시 2, 3으로 들어와서 두 가지. 홀수번 했을 때, 짝수번 했을 때 항상 두 가지씩 경우의 수가 생기네요.
자, 기역 볼게요. 한 번의 실행 후 나올 수 있는 결과는 모두 두 가지이다. 맞았죠? 기역. 뭐 홀수번 하든 짝수번 하든 항상 결과는 두 가지씩밖에 없죠. 결과는 두 가지씩밖에 없어요. 총 결과는 네 가지. 그러니까 전체로 보면 홀수번도 두 가지, 짝수번도 두 가지에서 홀수번, 짝수번 해가지고 총 경우의 수를 구하려면 이제 네 가지가 맞죠. 총 경우의 수를 구하려면 네 가지가 맞는데, 이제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게 아니고, 이제 홀수번 했을 때, 짝수번 했을 때, 그랬을 때 이제 홀수번 하는 경우와 짝수번 하는 경우, 이런 느낌. 알겠죠? 홀수번 했을 때도 두 가지 생기고, 짝수번 했을 때도 두 가지 생기고, 짝수번째, 홀수번째 했을 때 두 가지, 짝수번째 할 때 두 가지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고요. 총 경우의 수는 네 가지입니다. 설명을 예쁘게 못했네요. 오프라인 때 하게 되면 만약에 정말 제대로 또 해드리겠습니다. 한 번의 실행 후 나올 수 있는 결과는 모두 두 가지이다. 맞았네요. 1번 공과 3번 공을 비상자에 같이 넣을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1번 공과 3번 공을 여기 1번하고 3번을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항상 1번은 4번과 함께, 2번은 3번과 함께 돼 있죠. 틀렸네요. 짝수번의 시행 후 나올 수 있는 결과는 모두 네 가지이다. 짝수번의 결과가 모두 나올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죠. 두 가지. 다 기역이네요. 이 디귿이 헷갈릴 수 있겠네요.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이다 했으면 맞았어요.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 맞았는데 짝수번 했기 때문에 틀렸다는 얘기예요. 짝수번 할 때는 항상 두 가지, 홀수번 했을 때 두 가지, 두 가지. 그런 거였죠. 선생님이 처음에 이거 답은 나왔는데 왜 자꾸 좀 설명하면 처음에 이렇게 잘못 생각해 조금 틀릴 뻔했어요. 이거. 왜 틀릴 뻔했냐면 선생님은 그 순간 별 생각 없이 수용도로 이제 풀다 보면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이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저런 상태에서 돼 있으니까 1하고 4가 이제 확정이잖아요. 1하고 첫 번째 하면 1하고 4하고 A가 하게 되면 A가 2, 3 이렇게 해서 2, 3에서 요런 이제 걸 본 거예요. 이렇게 해서 1, 4, 아니, 1, 4, 2, 3, 1, 4, 이제, 1, 4, 2, 3, 이제, 1, 4, 여기서, 죄송해요. 1, 4, 2, 3, 1, 4, 3, 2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랬을 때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지금 있잖아요. 네 가지가 해서 2, 4, 8, 8가지가 나올 거로 생각한 거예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똑같은 게 두 개에서 여기서 두 가지, 여기도 두 가지가 나와요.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총 경우의 수는 네 가지예요. 나머지 반복되는 거니까.
이거 좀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였는데 이렇게 해서 2, 3, 2, 4 이렇게 해서 여기 1, 4 이렇게 해서 4, 3에서 여기도 두 가지, 첫 번째 두 가지, 두 가지, 그 다음에도 세 번째도 두 가지, 네 번째도 두 가지 이런 식으로 똑같은 게 반복되죠. 야이가 그다음 또 돼요. 야이가 여기 또 돼요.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네 가지예요, 네 가지. 총 경우의 수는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별로 뭐한 것도 아니었는데 좀 죄송합니다. 자, 03번 볼게요. 03번. 03번. 주머니 안에 1부터 15까지의 숫자가 각각 한 개씩 적힌 15개의 공이 있다. 15개의 공이 있다. 15개의 공이 있다. 1부터 15까지의 숫자가 각각씩 하나 적힌 15개의 공이 있다. 15개, 15개의 공이 있다. 주머니 안에. 주머니 안에 1, 2, 3, 뭐 공이에요. 0, 3, 4, 5, 6, 7, 8, 9, 10, 11, 12. 문제 적으면서 시간 좀 벌고 있어요. 이렇게 15개의 공이 있다. 이 주머니에서 n개의 공을 꺼낼 거네요. n개의 공을 꺼낼 거네요. n개의 공을 꺼낼 거네요. 첫 번째, 뭐 무슨 공이죠? 하나, 둘, 셋 해서 n개의 공, 공 n개의 공을 꺼낼 거래요. 그런데 그 중에서 두 개의 공에 적힌, 그 중에서 이 n개의 공 중에서 두 개의 공에 적힌 수의 합이, 적힌 수의 합이, 여기 공들에 보면 이렇게 공 보면 이제 숫자가 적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두 수의 합이, 적힌 수의 합이, 두 개의 공의 적힌 수의 합이 20이 되는 경우가 항상 존재하도록, 20이 되는 경우가 항상 존재해야 된대요. 몇 개의 공을 뽑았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여기에 있는 공에 있는 숫자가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몇 개의 공을 뽑았을 때 어떤 두 개의 공을 뽑으면 항상 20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항상 존재해야 된다 그 뜻이에요. 이제 또 n의 최소값은, n의 최소값을 이렇게 물어봤네요. n의 최소값은 그냥 이거네요. 몇 번 공을 딱 뽑았는데, 자, 제가 공을 딱 뽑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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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작업을 딱 하는 순간 어쨌든 무조건 그 공 중에서 더한 게 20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그런 이제 가장 작은 n의 값은 무엇이냐 이거죠.
어쨌든 이거요. 총 어떤 게임을 하는데 적어도 내가 몇 번, 예를 들어서 7번 딱 뽑으면 무조건 20이 있다 이거예요. 그럼 최소값은 7이에요. 6번을 뽑았다. 6번을 뽑았는데 무조건 두 공을 뽑아서 6개의 공을 뽑았는데 그 6개의 공 중에서 그 적힌 6개의 숫자가 더하면 무조건 20이 존재한다면 n은 이제 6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뽑았을 때 뭐 몇 번을 뽑을 줄 모르겠지만 그 뽑은 공 중에 합이 20이 있는 그걸 만족시키는 무조건 되는, 무조건 이게 성립하게 하는 n의 최소값은 뭐냐? N의 최소값은 n을 몇 번, 그러니까 몇 번 뽑으면 무조건 20이 있다. 합이 몇 번 뽑으면 무조건 20이 있다 이런 뜻이네요. 몇 번 뽑으면 무조건 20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바라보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항상 여사건의 느낌으로 받아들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두 개의 공에 적힌 수의 합이 20이 되지 않는, 20이 되지 않는, 20이 되는 경우가 항상 존재하는 것은 20이 되는 경우가 존재하지 않는, 되는 경우가 존재하지 않는, 이렇게 보겠네요. 존재하지 않는, 이걸로 보는 게 편해요. 존재하지 않는, 이제, 20이 되는 경우가 이제 우리가 많잖아요. 20이 되는 경우가 더 많고, 그리고 이제 항상 존재한다고 이렇게 해버리면 좀 문제를 이걸 때 분석하기가 좀 힘들죠. 근데 20이 되는 경우가 항상 존재하지 않는 n의 이제 최대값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몇 번 뽑아도 이제 20이 존재하지 않는다. 몇 번 뽑을 때까지. 그 가장 큰 값을 알면 그 다음에는 이제 무조건 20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20이 될 경우가 존재하지 않는 n의 최대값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너무 제가 근데 이 문제를 풀다가 느낀 건데 이거 좀 수학적으로 막 풀 필요가 없어요. 이거 제가 보니까 이 문제가 조금 왜 그러냐면 지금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뽑았을 때 지금 20이 안 나와요. 이게 20이. 20이 나오는 구조가 없죠. 근데 12를 뽑는 순간 또는 12를 14, 14, 15 이렇게 뭐 뽑았을 때 이 중에 하나잖아요. 이때는 항상 20이 존재하겠죠. 11 더하기 9, 12 더하기 8, 13 더하기 7 이렇게 있으니까 10번째까지는 20이 존재하지 않게 맥시멈으로 만들 수 있겠죠. 10번째까지는. 11번째부터는 20이 존재하지 않게 만들 수가 없겠죠. 그래서 n의 최대값은 이제 20이 되는 경우가 항상 존재하지 않는 n의 최대값은 n이 10이네요. 10. 10이에요. 10. 20이 되는 경우가 항상 존재하게 만드는 n의 최소값은 11이 되겠죠. 11번째부터 20이 되는 경우가 항상 존재할 수 있겠죠. 이렇게 풀어버리면 돼요. 너무 수학적으로 풀 필요가 없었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풀면 되겠네. 근데 이게 예쁘지 않으니까 굳이 조금 더 얘기를 하면 어쨌든 이렇게 푸는 게 맞아요. 이렇게 20이 되는 경우가 존재하지 않는 n의 최대값. 그러면 항상 20이 되는 경우가 존재하지 않는 n의 최대값을 들을 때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건 20이 되는 경우가 어떤 걸 하는 거예요? 20이 되는 경우라는 거. 20이 되는 경우라는 것은 뭐 15가 있을 때 5라는 숫자가 있어야 돼요. 뭐 5가 있을 때 15가 있는 거나 15가 있을 때나 5가 있는 거나 뭐 똑같은 거예요. 지금은 뭐 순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어쨌든 공에 5가 있을 때 15가 있을 때 14 있을 때 6 있을 때 이런 어떤 팀이에요. 이런 야이가 있을 때 야이가 있을 고 야이가 있을 때 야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야이가 있을 때 야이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야이가 있을 때 야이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15, 14, 13, 12, 11 있을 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머지 이제 어떤 수가 남았나? 이렇게 10개 써버리면 1 없죠, 2 없죠, 3 없죠, 4 없죠, 10 없죠. 이 5개의 공을 놀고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야인이가 둘이 있기 있으면 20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래서 야인이끼리 한쪽을 만약 가져와 버리면 이 5개, 요 5개, 10, 뭐 11, 12, 13, 14, 15, 요 5개 또는 5, 6, 7, 8, 9, 5, 6, 7, 8, 9, 이 5개만으로는 20을 절대 만들 수 없죠. 왜? 20을 만들 수가 없어요. 왜냐면 5는 누구하고 있어야 되니까 15하고 있어야 되니까, 6은 누구하고 있어야 되니까 4, 14하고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 5개는 한 개씩 가져와 버리면 자기와 20을 만들 수 있는 커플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야이를 뽑으면 안심하죠. 20이 없죠. 20이 되는 경우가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야이는 뭐 20 만들 수가 없는 이제 녀석들인 거니까 1, 2, 3, 4, 10은 있으나 마나 역할을 할 수 없죠. 그래서 이 10개가 이제 20을 만들 수 없다 이거예요. 없는 맥시멈이라 이거예요. 그 다음부터 이제 11이 들어가면 11하고 콜라보 해버리죠. 이렇게 해서 20이 된다 해서 10개가 이렇게 푸는 게 더 예뻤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보니까 <laughs> 그냥 어쨌든 자, 죄송해요. 이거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시는 게 올바른 것 같냐면 두 개의 공의 적힌 수의 합이 20이 되는 경우가 항상 존재한다는 것은 두 수의 공이 적힌 수의 합이 20이 되는 경우가 존재하지 않는 n의 최대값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한번 그렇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중에 선생님이 좀 더 봐보고 이거보다 더 심플한 방법이 있으면 항상 얘기하지만 온라인 좀 그냥 대충 조금 하는 게 있어. 이해해 주시고요. 오프라인인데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걸로 풀도록 할게요. 선생님 오늘 퇴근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아침부터 지금까지 조금 피곤해서 오늘 좀 일찍 갈게요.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